아웃도어 생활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아웃도어 용품 제조 판매 회사 스노피크. 공장 부지 안에 약 오만 평의 초원이 있어 일 년 내내 누구나 부담 없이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숙련된 직원이 캠핑 지도를 해주기 때문에 초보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. 필요한 도구도 대여 가능합니다. 또한 부지 안에는 캠핑이나 등산과 같은 아웃도어 용품을 판매하는 매장도 있어 편리하게 고품질의 제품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. 희망자가 있으면 제조 공장도 견학 가능합니다.